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프진입니다. 어저께 축구 참, 방송을 할 때는 방송대로 할 걸 그 배당 나중에 봐가지고 왜 제가 그런 어이없는 결과가 나왔는지, 배당 때문에 밤에 이게 괜찮아 보이는데 괜히 바꿔가지고 결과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방송에서 이렇게 그랬죠. 깔라리가 요리를 하다 보니까 또 깔라마리라고도 얘기하네요. 또 깔리아리가 홈에서는 잘 비비는 팀이라고 얘기했는데 평균 득점력까지 동그라미 쳐놓고 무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해놓고는 나폴리 강승을 추천했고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거. 그 다음 셀타비고나 레반테는 무가 개인적으로 가장 유리해 보이는 경기라고 말씀드렸는데 셀타비고 배당이 1.47에서 안 올라가는 거 보고 또 이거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뭔 일 있나 해가지고 셀타비고 승으로 가자고 했는데 또 이것도 아니고, 볼로냐 스페치아 경기에는 볼로냐 배당이 좀 올라가거나 이러면은 볼로냐 플랜승으로 가시라고 준비를 했었는데 올라갔잖아요. 근데 왜 그랬을까? 뭐 진짜 아이 죄송합니다. 그냥 죄송합니다. 자, 오늘이랑 내일 새벽에 축구가 있고 일본 컵 대회 축구가 있어가지고 지금 커피 한잔 하면서 그 배당으로 지금 분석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대체적으로 보면은 초안 분석이 지금 거의 80% 맞고 있는 것 같아요. 개인 나중에 그 데이터랑 종합해 가지고 하니까 적중률이 지금 72%밖에 안 나오는데 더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저 배당 분석이 초안이니까 혹시라도 참고하실 분 있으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멜버른 시티 대 센트럴 경기입니다. 137 420 550 218 355 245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멜버른 승으로 보고요. 예, 오버까지 한번 볼게요. 핸디는 이게 조금 애매합니다. 이게 일단 핸디까지 욕심 부리고 싶은데 애매하다고 말씀드릴게요. 첼시 대 릴 경기입니다. 지금 첼시가 앞전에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를 하는 거 보니까 간신히 이겼거든요. 1대0으로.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믿음이 안 갑니다, 이거.
첼시 승으로 보는 건 맞아요. 대부분 아마 그렇게 보고 계실 거예요. 근데 막 핸디승이요, 이거는 보지 마세요. 핸디는 굉장히 불안합니다. 경기한 거 보니까. 릴 같은 경우에는 그 득점력이 안 나지, 아니 전체적으로 흐름이 다 흐트러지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득점력이 너무 안 나요, 이 팀은. 예. 중원에서 압박하는 첼시를 감당할까가 문제인데, 득점을 와장창 주는 팀은 아닌 것 같아서 이 경기는 저는 욕심부리면 뭡니다. 욕심부리면 뭐라고 말씀드릴게요. 근데 아마 첼시로 지금 많이들 보고 계시는데, 그 첼시 구매율이 85% 넘어버리잖아요. 그러면 가지 마시고요. 80에서 79에서 85 정도 되면 그래도 무난하다 보시면 되는데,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양방향으로 갈 것 같아요. 첼시 승 하나, 첼시 무 하나, 그 다른 거는 엮어서. 자, 비야레알 대 유벤투스 경기입니다. 218 300 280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그 비야레알이 지금 최근에 그 팀 흐름이나 골 득점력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비야레알 승 배당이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여러분 참고하실 부분 참고하십시오. 저는 비야레알 그 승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온오버는 이 두 팀이 정말 오버가 날까가 걱정입니다, 솔직히. 예. 근데 유벤투스가 최근에 경기를 한 거 보면 두 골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 오버도 날 것 같다는 느낌이 솔직히 들어요. 예. 비야레알 승의 오버, 이거는 생각을 한번 하고 배팅하십시오. 자, 요코마리 대 가와사키 경기입니다. 240 325 235 147 400 455. 배당상으로 보면 가와사키 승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 근데 가와사키 앞전 경기에서 후반에 마지막 80 몇 분에 골을 넣는 거 보고, 그래도 초반에 골을 넣는 요코마리가 그래도 득점력 찬스는 더 빨리 잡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 이 경기 개인적으로 저는 무배당을 보고 있습니다. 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요코마리 프렌승으로 추천드릴게요.
자, 감바 오사카 대 세레소 오사카 경기입니다. 이 두 팀은 참 만나면 서로 알 수 없는 팀이었죠. 이때까지 계속 보면. 예. 감바 오사카가 리그 경기에서는 굉장히 좀 약한 편인데 컵 대회에서는 그래도 조금 하는 편이거든요. 영 못하는 팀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이제 감바 오사카 프랜승으로 보고 있고요. 욕심부리면 무까지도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당연히 언더가 나오겠죠. 이 두 팀은. 아, 당연히가 아니라 그냥 다 언더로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나고야 대 시미즈 경기입니다. 177 310 380. 여러분 이거 이제 보십시오. 예, 지금 무배당을 두 개 똑같은 거 줬습니다. 310. 예. 이 경기는 나고야가 지금 전체적으로 흐름이 떨어지는 팀은 아닌데 그 한 골 가지고 두 팀을 나눠놨어요. 한 골 가지고. 예. 이거는 완전히 반대죠. 이거는 완전히 유리하게 바뀌어버리죠. 이거는 아직까지는 애매하다는 거예요. 서로 여기도. 그래서 이 경기는 그 애매한 경기일 때는 그냥 정배가 맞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나고야 승으로 보겠습니다. 언더도 하면 괜찮죠. 근데 이제 이 두 팀의 상대전적으로 상대 그 결론치를 보면, 예, 상대전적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보십시오. 평균적으로 둘이서 1.8, 1.5 해가지고 오버 배당이 나왔어요. 오버. 둘이 만났을 때. 그죠? 무보다는 둘이는 그냥 갈린다는 거예요. 그냥 보시면. 예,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교토 상가 대 가시와 경기입니다. 236, 300, 255. 지금 컵 대회라서 그런지, 그렇지만 그 컵 대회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무가 많이 나오는 편이었습니다. 일본 축구가. 그래서 지금 배당이, 무배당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무배당이 어떻게 되나요? 물어보시면, 자, 외웁시다. 자, 무배당이 어떻게 되냐면, 잘 나온 무배당이 305, 315, 310 이 무배당 3개는 잘 들어왔었어요. 예, 지금까지도 잘 들어왔었습니다. 그럼 참고하십시오. 자, 교토 상가 대 가시와 경기입니다. 236, 300, 255, 540, 385, 142. 위에 간바 오사카랑 비슷하죠. 한 골 가지고 완전 너무 크게 나눠버렸죠. 그렇죠? 예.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저희는 지금 토사장하고 배당 가지고 머리 싸움을 한다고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게 뭐냐고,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하면은, 지금 이렇게 배당을 주놓고 보면은 전부 다 호가서 가시와 프렌승을 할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차이 나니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엄청나게 유리하게 바뀌어버렸네 하고 가시와 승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그죠? 저도 그렇게 아마 처음에 해라고 하면 그렇게 했을 거예요. 제 직원도 그렇게 하면 계속 꼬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 경기를 교토상가 승무로 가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하는데, 한국에 승무 가능하시면은 이 두 개 승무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토상가 승이 유리한데, 왜냐면 차이가 3% 나더라고요. 둘이 이길 확률을 계산해 보니까 3% 차이니까 조금, 에이, 3%인데 그 단정지어서 말씀하십니까? 하니까 불안하네, 그죠? 예, 그리고 이거 지금 232, 202 오버 배당까지 나왔고, 근데 위에도 똑같은 배당이 나왔을 거예요. 202. 근데 이 경기는 한 골 승부로 언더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교토상가 승에 언더, 아니 오버가 날지는 솔직히 잘 불안합니다. 그래서 핸디 이렇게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자, 사간도스 대 삿포로 250, 310, 234 142, 395, 520. 와, 진짜 너무한다. 이것도 완전히 갈라놨네. 아, 이것도 갈라놨어요. 이것도. 아, 이거는 삿포로 성으로 보고요. 이것도 언더 볼게요. 아, 갈라. 이 핸디 배당이 잘 들어온 배당이 또 나왔는데, 핸디 배당이 어떻게 봐야 되나 말씀드리면 355, 이게 3.55죠. 여러분 점 빼고 말씀드릴게요. 355, 365, 375, 345, 335 이렇게 아마 자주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그 핸디 배당이.
아마 앞전 경기나 다 찾아보시면 그게 잘 나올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을 보면 지금 올해 지금 나온 거 보십시오. 지금 뒷자리가 5로 끝나는 게 지금 안 들어왔어요. 지금 안 들어왔잖아요. 지금 올해 차 325, 325 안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번에 그 핸디 배당 그렇게 주는 게 작년 기준이나 최근에 나온 기준이나 이제 안 맞다는 거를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핸디로 가는 그 욕심 부리다가는 조금 안 좋은 결과가 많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삿포로는 핸디로 이렇게 보는 느낌. 예. 삿포로는 그렇게 보이고, 교토상가 같은 경우에는 나고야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나고야도 핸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바 오사카도 잘하면 핸디 나오겠는데요. 이렇게. 근데 이 무라서 이 경기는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310 배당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가와사키 승으로 봤으면 핸디까지 가능하지 않, 두 팀이 두 골 이상 차이 나기 굉장히 힘들 거예요. 둘이 너무 바삭바삭 해가지고, 삐까삐까해서 바삭바삭이 요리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죄송합니다. 제가 직업병인 것 같습니다. 직업병. 자, FC 도쿄 대 이와타. 이 경기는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이 팀은 컵 대회에 굉장히 강하다고 좀 외우십시오. 컵 대회에 굉장히 강한 팀입니다. 목숨 거는 팀입니다. 도쿄가. 그건 좀 아시는 게 나으실 겁니다. 그냥. 왜냐면 앞전 경기를 보면 이와타 비겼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배당을 주는 게 아니었죠. 비슷하게 줬어야 돼요. 그래서 무가 보이게 혼동되게. 근데 도쿄가 하도 이제 그 컵 대회 잘하다 보니까 도쿄로 이렇게 승으로 보고 있는데, 저도 도쿄 승으로 보고 있고요.
예, 오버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2대1이나 3대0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예, 이와타 그래도 골 한 골은 넣겠죠. 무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셰프님 하면? 예, 무도 위험합니다. 이 팀 솔직히. 무 위험합니다, 이 팀. 예, 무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 왜냐면 이와타 주니어가 지금 2군에서 올라와가지고 지금 무슨 이변을 일으키려 하는지 지금 잘 비비더라고요, 애들이 하는 거 보니까. 왜냐면 첫 경기 했을 때 비교나니까, 후쿠오카하고 비교나니까 뭐, 아, 1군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자, 이 쇼난대 후쿠오카 227, 290, 275. 쇼난승으로 보고요. 야, 이거는 참, 이 배당이 나왔네, 또. 222. 22 배당 전에도 한번 나왔었죠. 이거 오버 한번 볼게요. 이거는 햄무로 볼게요, 햄무. 웨스턴 유나이티드 대 그 시드니 FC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제가 지금 해외 배당 떨어지는 거 못 봐가지고 개인적으로 참고를 못 하겠어요. 내일 호주에 내가 비가 온다면 분명히 역배 터질 거고, 비가 안 온다면은 또 비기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솔직히 배당상으로 봤을 때는 경기 이제 무나 햄무가 양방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솔직히. 예. 근데 이제 지금 눈에 너무 보이는 건 두 팀이 만났을 때 무가능성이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예. 몰빵이죠. 몰빵. 웨스턴 유나이티드가 거의 이긴 적이 없어요, 시드니 FC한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경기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시드니 승이, 예, 햄무의 오버? 햄무 오버하면 이거는 마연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솔직히. 그럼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완전 고배당 아닙니까? 자, 일단은 시드니 FC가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라와 대 비셀고베 경기입니다. 203, 310, 300, 440, 360, 155 배당을 받았습니다. 우라와가 유리하게 좀 나오는데요. 지금 아까 말씀드린 배당 나왔죠. 310.
이 경기는 배당 떨어지는 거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경기는 그 제일 물어 보이는 것 중에 하나로 나오네요. 물어 보이는 것 중에 하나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그 최근 전적은 비셀고베가 좀 앞서는데 상대 전적이 우라와가 많이 앞섭니다. 60대 30이에요. 60대 30. 그래서 우라와 승이 괜찮은데 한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제일 안전한 건 승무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 두 팀 1대1 아니면 2대2. 아, 2대2까지 가능하려나? 예, 두 팀이 그 만났을 때 1.6대 1.8 이렇게 나오거든요. 골수가. 그러면 한 골씩은 무조건 넣는다 보시게 되면 이거 아니면 양팀 다 득점을 한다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퍼스 대 메가스 경기입니다. 260 325 219 145 395 485 나왔습니다. 이거. 예. 이 경기 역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역배. 그래서 제일 괜찮은 것은 퍼스 프렌송으로 보고요. 왜 역배를 <laughs> 생각하냐면 이 경기가 무가 나올 것 같아요. 무가. 그래서 프렌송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해요. 솔직히. 예, 앞 경기에 퍼스가 졌기 때문에 이번 경기 또 지면은 불안하니까 죽으라고 달려들 것 같아요. 자, 뉴캐슬 대 웨스턴 원더. 이 경기는 뉴캐슬 승으로 보고 있고요. 예, 개인적으로 뉴캐슬 승으로 보고 있어요. 언오버는 언더가 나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두 경기가 둘 다 묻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호주 경기가 둘 다 묻던 경우가 그 하루 한 번씩 있는데, 아니 내일 그렇게 될까요? 시드니 FC가 이기고 그 다음에 이 두 팀 다 못 들라나? 그럼 진짜 대박인데 그러면.
뭐죠 이게 못 뜨고 퍼스가 역배치고 시드니 이기고 이렇게 됐지 뭐냐, 그죠? 예. 일단은 유리한 거는 뉴캐슬이 유리한데, 제일 안전한 거는 뉴캐슬 승부 가시고, 그 다음에 퍼스 프랜슨 가시고 시드니 승 가시는 게 조금 유리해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내일이나 새벽이나 오늘 저녁에 있을 축구를 좀 초안으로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경기가 끝나고 난 뒤에 결과가 그렇게 흡족하지가 않으면 제가 이렇게 마음이 좀 그래요. 묶어서 이제 3개씩 이렇게 해서 괜찮아 보이는 골라드렸는데 그게 오히려 화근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배당까지 다 보고 하다 보니까 방송에서 했던 거랑 제가 다르게 조합을 하는 경우, 추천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께 미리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냥 초안 분석을 해가지고 별점을 주는 게 오히려 낫지 않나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건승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